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로기사 박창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 랭킹 1위 신진서 구단과 현재는 이제 중국 랭킹 1위 자리에 오르고 신진서 구단 세계 랭킹 1위까지 노리고 있는 리쉬안하오 구단. 예. 요즘 이제 굉장히 이슈되는 기사죠. 인공 치팅 논란으로 이슈되고 있는 리쉬안하오 구단의 대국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둑은 이제 춘란배 4강전이고요. 이 바둑을 신진서 구단이 지고 난 다음에 상당히 많은 바둑 팬분들이 속상해 하셨죠. 저거 인공지능 같은데, 예? 뭔가 심증은 있는데 물증은 없는, 그런 입장이고요. 현재 중국 기원에서도 리시안하오는 인공 아니다. 네, 폐관 수련으로 강해졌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한국 기원도 리쉬안하오 구단은 인공이 아니다라고 입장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 어쨌든 우리 바둑 팬분들은 근데 이제 여론에 의하면은 자국 내에서도 리쉬안하오 구단을 인공 치팅으로 초일류 기사들이 의심을 하고 커제 구단까지 확신에 찬 어조로 말을 하기 때문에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죠. 이게 참 놀라운 일입니다. 원래는 한국에서 아, 저거 리쉬안하오 구단 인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먼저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자국에서, 그것도 리쉬안하오 구단과 중국 갑조리 같은 팀 소속이었던 그 양딩신 구단에 의해서 이 사건이 일어난 거죠. 어쨌든 리쉬안하오 구단과 신진서 구단의 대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하귀 형태를 보면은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이제 정석 진행 중에 하나고요. 아마 모든 정석 중에 가장 복잡한 정석일 거예요. 네. 요즘에 이제 인공지능으로 정석을 외워가지고 이 정도의 진행은 프로라면 누구든지 둘 수 있습니다. 흑백간의 호각의 진행입니다. 지금까지는 무난한 진행이고요. 걸치고, 네, 단수를 치고 이제 축으로 먹었죠. 이제 이 바둑의 포인트는 이 축으로 백이 먹지 않았습니까? 이걸 이제 축머리로 활용하면서 전투가 벌어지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 두 점을 압박해 갑니다. 살려 나왔고요. 네, 벌리면서 한 점 협공, 그러면서 축머리까지. 이런 수를 보고 일석삼조라고 하죠. 일석삼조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축머리 노리고요. 그리고 협공도 했고, 그리고 벌림까지 했으니까 일석삼조.
백은 한 칸을 뛰었고요. 두 칸 뛰고, 여기서 이런 감각. 이게 지금 육선에 위치한 수인데요. 이 수가 이제 축머리를 방비하는 한 수죠. 축머리를 방비하면서 뭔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두는 그런 한 수인데 상당히 의미심장한 한 수인데요. 이 수가 바로 그 인공지능의 추천 한 수입니다. 예, 추천 한 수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둔 요렇게 세 칸 뜀, 이것도 이제 축머리를 보고 있는 거죠. 이 축을 나오겠다. 네, 말몰 두고요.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상의 차원에서. 네, 리쉬안하오 구단의 바둑을 보면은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인공 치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만약에 인공 치팅이 아니라면은 정말 대단합니다. 예. 뭔가 노력으로 재능을 극복한 그런 기사. 네, 이 젖히고 상당히 이 바둑은 좀 복잡해요. 예, 제가 어떻게 해설할 수 있는 수준의 바둑이 아닙니다. 흑백간에 이 바둑 결과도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신진서 구단의 인공지능 일치율도 70%가 넘게 나오고 리쉬안하오 구단은 이제 한 90% 가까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너무 초고수들의 바둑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신진서 구단과 리쉬안하오 구단의 차이가 뭐냐면은, 신진서 구단은 거의 모든 판이 인공지능 일치율이 한 70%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인 거죠. 근데 리쉬안하오 구단은 이게 인공지능 그래프가 들쑥날쑥합니다. 어쩔 때는 90%도 넘는 그런 인공지능 일치율로 보였다가 어쩔 때는 50% 미만으로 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중국 기사들이 리쉬안하오 구단 인공이라고 의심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중계 바둑에서는 그렇게 잘 둔다고 해요. 근데 중계를 안 하면은 갑자기 인공지능 일치율이 쫙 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계를 안 할 때는 초일류 기사들을 계속 이겨. 근데 아니, 중계를 할 때는요. 중계를 안 하면은 좀 중국 내에서 비실비실한 기사들한테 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중국의 초일류 기사들이 한 목소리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보통 기사들이 이렇게 나서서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걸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고 또 누구를 대놓고 이렇게 비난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특히나 초일류 기사들은 그런 거에 관심이 잘 없습니다. 예, 자기 이제 바둑 수련하기에도 바쁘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 사건은 너무 초유의 사건이라 가지고 지금 세계 랭킹 1등이 지금 바뀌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거 엄청난 일이에요. 중국 내에서도 커제 구단이 리쉬안하오 구단, 어릴 때는 이제 뭐 보이지도 않던 리쉬안하오 구단이 갑자기 자기를 누르고 중국 바둑의 왕관을 빼앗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 한국도 지금 굉장히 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신진서 구단의 세계의 왕관을, 예? 바둑 킹의 자리를 지금 한 번도 뭐 라이벌로 느껴본 적도 없는 갑자기 혜성 같은 등장, 그런 리쉬안하오 구단이 세계 랭킹 1위가 된다면은 이거는 정말 큰일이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 예. 근데 이제 한 목소리로 이제 만약에 리쉬안하오 구단이 인공이라면은 점점 이제 어떻게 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 목소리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몸속에다가, 몸속인지 뭐 엉덩이 속인지 모르겠는데 거기다가 이제 칩을 심어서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서 이 진동에 의해서 몇 다시 몇, 이 바둑 이제 딱 19줄 19줄 하니까 이게 엄청나게 연습을 하면은 그게 진동으로도 이 신호를 보낼 수가 있거든요. 뭐 두 번 신호 보내고 한 번 쉬었다가 세 번 신호 보내면 2-3 이런 식으로 진동을 보낸다고 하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 예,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만약에 리쉬안하오 구단이 인공이라면은 이거는 도저히 개인이 했을 것 같진 않다. 왜냐면은 기술력이 저 정도로 좋으려면은, 그리고 또 이건 또 기술력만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이 조력자가 있어야, 절대 배신하지 않는 이제 조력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리쉬안하오 구단 입장에서도 엄청나게 리스크를 안고 이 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참 나 그게 너무 궁금해요. 만약에 리쉬안하오 구단이 인공이라고 된다면은 어떤 방식으로 했을까? 어떻게 했길래 저렇게 안 걸리고 했을까? 그리고 화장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고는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화장실에 가서 인공을 돌렸다고는 생각을 못 하겠거든요. 왜냐면은 화장실에 6번을 왔다 갔다 했다고 하지만 그 6번 AI 본다고 해서 그렇게 일치율이 나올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화장실 가서 뭐 핸드폰을 보면서 뭐 인공을 봤다. 이건 너무 좀 아마추어적인 사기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장 합리적인 생각은 제 생각에는 이제 만약에 인공이라면은 몸속에 뭐 칩을 심었다 이 생각밖에 안 났는데, 아, 참 이거는 조직적으로 했을 것 같은데 이거 논란이고요. 만약에 인공이 아니라고 하면 나는 그것도 너무 신기해. 왜냐면은 제 개인적인 어떤 철학이 완전히 산산조각 나는 거거든요. 세계 랭킹 1위는 저는 약간 재능의 영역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세계 랭킹 1위, 뭐 중국 랭킹 1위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부분까지는 노력으로 커버가 가능한데, 이런 세계 1등 뭐 이런 거는 이 재능을 경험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저히 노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리쉬안하오 구단이 그걸 다 누른 거 아니에요. 이 재능이라는 거는 어릴 때 보면은 딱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것을 벗어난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예. 보시면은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초일류 기사들 중에서 어릴 때 바둑 시작 안 한 분들이 없고, 그리고 보면 다 이제 어릴 때 프로가 된 기사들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인공이 아니라도 저는 정말 신기하다 생각하고, 인공이라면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 이것도 신기하고, 어쨌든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여기서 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